여러분 안녕하세요. 기계스토리 강사 라프입니다. 어느덧 1회차 필기시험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네요. 시험 치셨던 분들은 결과에 관계없이 모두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견뎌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지만 일반기계기사는 1차 필기시험 뿐만 아니라 2차 필답 및 작업형까지 치셔야 최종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필답 관련 영상들은 예전에 업로드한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제가 다시 보니까 소리나 좀 자료면에서 퀄리티가 좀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전체적으로 리뉴얼도 할 겸 다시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필답 강의 영상은 기존 필기 영상들과 동일하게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잡아드리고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는 방식으로 영상을 찍어 나갈 예정이고요. 각자 가지고 계신 참고서들 이용하셔도 좋지만 제 스마트 스토어에 보시면은 필답 개념정리 패키지 자료를 판매 중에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답형은 필기와는 반대로 모두 주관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식을 잘 외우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각 개념들이 어떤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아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 흐름만 잘 이해하신다면 앞으로 배우실 필답형 얼마나 재밌는 과목인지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문제가 나오면 아는 공식 전부 다 적어놓고 하나 걸려보란 식으로 문제 푸시지 마시고요. 정확한 이해와 논리로 문제 어떻게 풀어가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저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첫 시간은 필답형은 어떤 과목인지, 어떤 것들을 배워나갈 예정인지 전체적인 큰 틀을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참고로 이번 영상에서는 필답 문제는 몇 문제가 나오고 시험은 몇 분 주는지 등과 같이 시험에 관련된 정보는 언급하지 않을 거예요. 해당 부분들은 각자 검색해 보시면 어렵지 않으실 거라 생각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진짜로 필답 한방의 흐름잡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필답형은 한마디로 말해보면 기계요소 설계에 대한 부분을 배우는 학문입니다. 말 그대로 기계 요소들을 각 조건들에 맞게 설계하는 방법들을 공부하는 과목이에요.
여러분들은 설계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다들 설계라는 단어들을 많이 들어는 봤겠지만 그래서 설계를 어떤 흐름으로 해야 하는 걸까? 라는 걸 좀 떠올려 보시면 좀 막막하게 다가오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같이 흐름 한번 잡아보자면 기계 설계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 설계입니다. 디자인 설계 단계에서는 제품끼리의 간섭 또는 환경 요건들을 고려하는 형상 설계에 해당합니다. 일반적으로 부품은 한 가지로 완성품이 되는 경우는 잘 없고요. 여러 부품들과 결합돼서 하나의 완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결합 시에 문제는 없는지 또는 공기저항 등과 같이 원하는 환경 속에서 잘 맞도록 설계하는 것을 디자인 설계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응력 설계입니다. 기계 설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설계인데요. 설계하고자 하는 대상에 외력이 가해지는 경우에는 이 외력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도록 설계하는 것을 응력 설계라고 불러줍니다. 이 응력 설계는 1차 필기 중에서 재료역학 과목을 공부하실 때 다들 배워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역학 설계입니다. 역학 설계는 설계하고자 하는 대상이 동력을 전달하는 장치 중에 하나에 속할 경우에 이 동력을 이상적으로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을 역학 설계라고 불러줍니다. 동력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설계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동력이 어떻게 전달되는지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할 거고요. 저희가 앞으로 배울 기계요소 설계라는 과목에서는 가장 비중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계에 대한 흐름 잡히셨나요? 이 세 가지 중에서 디자인 설계는 따로 배우진 않을 거고요. 필답 과목에서는 응력 설계 부분과 역학 설계 부분에 대한 내용을 배울 예정이다. 이렇게 흐름 잡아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좋아. 설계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었고 이 중에서 우리는 응력 설계와 역학 설계에 대한 부분을 배울 거다 까지는 잡았어요. 그러면 응력 설계는 또 어떻게 세분화할 수 있는지 알아볼 건데 재료역학 공부하실 때 다들 배우셨을 테니까 빠르게 흐름 잡아가 볼게요. 일반적으로 순수하중을 받을 때 수직 응력과 전단응력은 A분의 P로 구할 수 있었죠. 그리고 두 힘을 모두 고려했을 때의 주응력은 이런 공식으로 풀이해 볼 수 있었어요.
재료역학 하실 때는 모원으로 해석하라고 많이 알려드렸었고, 필답에서도 저 공식으로 풀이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흐름을 잡아가라는 의미에서 한번 적어봤어요. 두 번째는 모멘트 하중이 걸릴 때 응력 해석 부분입니다. 굽힘 모멘트가 작용하는 경우에는 Z분의 M으로 구할 수 있었고요. 비틀림 토크가 작용하는 경우에는 ZP분의 토크 T로 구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재료역학 하실 때 많이들 접해 보셨던 공식이니까 어렵지 않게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다음은 하나의 소재에 굽힘 응력과 비틀림 응력이 동시에 작용하는 경우에를 해석하는 상당 모멘트 해석에 대해서 배우시게 될 거예요. 사실 재료역학 과목에서도 잠깐 등장하긴 하는데 큰 비중을 차지하는 유형이 아니었다 보니까 가볍게만 보고 넘어갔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부터 배울 기계요소설계 과목에서는 필수로 이해하고 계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개념 자체는 어렵진 않을 거예요. 굽힘 모멘트와 비틀림 모멘트를 모두 굽힘 모멘트로 치환하는 상당 굽힘 모멘트 공식이 있고요. 굽힘 모멘트와 비틀림 모멘트를 모두 비틀림 모멘트로 치환해주는 상당 비틀림 모멘트 공식이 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흐름을 잡아가는 강의니까 공식 설명은 생략하고요. 좀 더 자세히 다뤄드릴 테니까 지금은 아, 어떤 공식이 있구나 정도 흐름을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응력 설계에 대한 전체적인 큰 틀을 잡아본 거예요. 어렵지 않죠? 단순히 각각의 개념들과 공식들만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지도 모르지만 이 개념들을 흐름으로 이어갈 줄 아는 사람과 그걸 모르는 사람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얼마나 큰 작용을 하는지는 세 번째 역학 설계 부분에서 한 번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세 번째, 역학 설계입니다. 역학 설계에서는 HTPQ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계요소 설계에서는 대부분 동력 전달 장치에 대해서 해석하는 유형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동력 전달 장치의 기본 메커니즘을 살펴보자면 여기 모터에서 발생하는 동력을 이용해서 축을 돌릴 거고요. 축에 붙어있는 원판, 클러치라고 불러줄 건데 이 입력 측에 있는 클러치를 붙여주면 모터로부터 발생한 토크를 전달받게 됩니다.
메커니즘 이해되시나요? 그럼 이때 모터에서 발생하는 입력 동력 H를 이용해서 토크를 구할 수 있게 되고요. 토크는 회전력 곱하기 반지름 2분의 D로 구할 수 있고, 이 회전력을 가지고 출력 측의 힘을 전달하게 될 텐데요. 힘을 전달하는 방식이 보시는 그림처럼 면접촉에 의한 마찰 방식일 수도 있고요. 기어처럼 하중 자체를 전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때의 힘을 회전력을 일으키는 힘 Q라고 불러줄 거고요. 이 Q와 회전력 P와의 관계는 어떻게 동력을 전달해 줄 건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지만 큰 틀은 이렇게 마찰력을 고려할 건지 고려하지 않을 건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직까지 이 네 개의 관계가 어떤 걸 뜻하는지 잘 와닿진 않으실 수도 있지만 훗날 이 개념을 이해하시게 됐을 때 제가 장담컨대 딱 이 말이 머릿속에서 맴도시게 될 거예요. 아, 나는 합격이다 라고요. 그만큼 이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거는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사실 식 자체나 개념을 설명드리는 게 길진 않았지만 이렇게 영상 하나에 모두 담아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 개념만 알고 있으면 필답은 50% 이상이 끝났어요. 나머지는 동력장치나 부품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응력 설계와 함께 이 부분 앞으로 제 강의에서 정말 많이 나오게 될 테니까 반드시 흐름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론 마지막 부분으로 효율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선배 학우분들께서 필답 공부를 하실 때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효율 개념입니다. 효율. 다들 의미적으로는 알고 계실 테지만 조금 더 흐름 한번 잡아보자면 이 그림 가지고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초 모터에서 발생한 입력 동력을 가지고 클러치를 통해서 출력 동력 H'을 발생시킬 건데, 이때 이 동력 전달 장치가 어떻게 동력을 전달하는지에 따라서 효율이 100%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자면 출력 동력 H'은 입력 동력 H 곱하기 효율 에타로 구할 수 있다. 이 개념을 가지고 가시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 개념이 왜 중요하냐고 하니까 문제에서 입력동력, 출력동력 이런 말을 잘 해주지 않아요. 문제 흐름을 가지고 어떤 동력을 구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또한 어떤 상황일 때 효율이 100%인가 아니면 효율이 100%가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계셔야 합니다. 효율이 100%가 아닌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하지만 대표적으로는 동력 전달 지점이 한 곳이 아닌 동시에 여러 곳에서 작용할 때 효율을 고려해주게 될 거예요. 이 부분은 그때 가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여기까지 해서 필답 전체적인 흐름 한번 잡아드렸는데요. 에이 선생님, 이게 뭐예요? 우리 지금까지 설계는 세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응력 설계는 어떤 건지, 역학 설계는 어떤 건지 이거밖에 안 배웠는데요. 이게 필답의 전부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개념만으로 모든 유형들을 다 풀 수 있다고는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이 개념만으로 잡기에는 충분합니다. 믿기 어려우신가요? 그럼 제가 직접 이 개념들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단원을 다 보여드리는 건 불필요할 것 같고요. 응력 설계 부분과 역학 설계 부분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필답에서 가장 처음 배우게 되는 나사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나사의 응력 설계 부분이 있고 나사의 역학 HTPQ 해석이 있죠. 2장 key, pin, cotter 단원 역시 각 부품에 대한 응력 설계 부분과 역학 설계 HTPQ 공식이 그대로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설명드린 김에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 이렇게 두 부품을 결합시키는 부품 중에 spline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림 보시면은 이해하시겠지만 암수 두 친구가 끼워지면서 결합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때 이 8개에 의해서 동시에 동력 전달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spline 해석 시에는 효율을 고려해서 해석하게 됩니다. 나머지 HTPQ 해석은 물론 똑같이 하시면 돼요.
3장 리벳 이음인데, 리벳은 동력을 전달하는 장치가 아니라 체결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응력 해석에 대한 깊은 고찰을 하게 되는 단원입니다. 리벳 단원 아주 재밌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4장 용접 이음인데, 리벳 이음과 마찬가지로 응력 해석에 대한 문제가 나올 거고요. 5장 축입니다. 여기서 상당 모멘트에 대한 문제가 본격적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축은 기본적으로 돌아가니까 비틀림이 발생할 거고요. 이 축에 기어와 같은 장치가 달려 있다면 자중에 의해서 축이 굽힘하중도 받을 수 있겠죠. 이때 이 두 모멘트를 고려한 해석이 상당 모멘트 해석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는 응력 설계 부분에 해당할 거예요. 6장 축이음부터는 본격적으로 HTPQ 개념이 아주 아주 중요하게 작용하는 단원들입니다. 커플링, 클러치, 또 이렇게 8장 넘어가 보시면 마찰차 단원 역시 이 HTPQ 개념 하나만 확실하게 잡고 가신다면 문제풀이에 대한 자신감이 어마어마하게 생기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공부하는 동안 그 자신감을 제가 책임지고 끌어올려 드리겠습니다. 어떤가요? 벌써부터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확 오지 않으신가요? 또 저만 그런 생각 드는 거죠? 좋아요. 첫 술에 배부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가 재밌다는 생각을 스스로 하실 때까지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오늘 배운 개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충분히 와닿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나머지는 본격적으로 강의할 때 다시 또 얘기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배우신 흐름 잘 정리해 주시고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